I think this is better. 음, 방탄조끼단 번외편 오늘의 하이라이트. <laughs> 뭘까요? 이 방탄조끼단 번외편은 그 누구의 지원도 없이 제가 다 돈을 들여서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싼 이 교보재를 구해왔습니다. 어떻게 구했냐? Junkyard shop이라는 게 있는데, 예, junkyard shop이 뭐 하는 데냐면 자동차들, 폐차 수준의 자동차들을 모아놓고 손님들이 와서 파트를 자기들이 자기 공구로 띄어가는 거예요. 전 몰랐어요, 오늘까지. 그래서 어, 가면은 저렇게 뭐 문짝 같은 거를 띄워서 팔겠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현지에서 공구를 구걸을 해서, 저 또 문짝을 어떻게 뛸 줄 알았겠습니까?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문짝을 띄워왔다는 거 아닙니까? 저 문짝도 또 오하이오주에서 온 문짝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해볼 건데, 하나는 그냥 일반적인 자동차의 탄 테스트, 그래서 탄이 얼마나 이 관통이 되나 테스트를, 첫 번째는 구 밀리미터 탄, 그리고 두 번째는 사십오 구경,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 점 오육, 그리고 그 다음에는 칠 점 육이 삼십구 에이케이 탄, 에이케이 탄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영화 모가디슈를 재현하기 전에 일반적인 차체가 탄을 얼마나 막을 수 있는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그거부터 보고 그리고 할게요. 뭐 사격이 뭐 있겠어요? 쏴봐야 되지. 자, 제일 먼저 사격할 탄은 구 밀리미터 일반 탄입니다. 그냥 뭐 거의 조준한 대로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사십오 구경, 사십오 구경 한번 쏴볼게요. 자, 첫 번째로 사격할 거는 사십오 구경 일반, 일반 탄입니다. 야, 이쪽에서 외관으로 봐도 구 밀리미터보다 페인트가 더 많이 벗겨져요. 밖에서 보면. 자, 위에가 구 밀리미터, 아래가 이렇게. 그 다음에는 hollow point 탄으로 한번 쏴볼게요. 자, 이번에는 사십오 구경 hollow point 탄. Hollow point 탄은 한국에서 어떤 데선 파세탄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hollow point 탄은 파세탄이 아니라 굳이 이야기하자면 벌어지는 탄이라고 해야 되나? 뭐 하여튼 그런데 하여튼 그거를 쏴보겠습니다. 예.
안쪽에 가서 볼게요. 자, hollow point 구 밀리미터 사십오 구경 볼 hollow point 구 밀리미터 사십오 구경 사십오 구경 hollow point. 사격하는 총기는 에이치케이 사일육, 그 유명한 에이치케이 사일육. 권총 쏜데 옆쪽에다 쏴볼 겁니다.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은 들어가면서 탄이 깨져서 파편이 여러 군데 맞았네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에 사전적으로 잘 나타나는 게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총 놓고 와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탄 삽입구, 아, 여기 맞았는데 깨끗하게 뚫렸잖아요. 그런데 이런, 이런 좀 깨진 것들, 깨진 것들이 뭐가 묻었어요. 권총탄은 그런 게 없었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자, 이번에 사격할 거는 칠 점 육이 곱하기 삼십구 에이케이 사십칠에 쓰는 탄이죠. 그러니까 뭐 제삼 세계 국가에서는 아직도 많이 쓰는. 사격해 보겠습니다. 자, 아래가 오 점 오육, 위가 에이케이, 어, 칠 점 육이 곱하기 삼십구. 뒤를 볼까요? 네, 에이케이는 깨끗하게 뚫렸네요. 이제부터 어떻게 보면은 본론이죠. 우리가 지금 여기 방탄 테스트를 왜 했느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영화 모가디슈, 영화 모가디슈에서 차량 추격전 기억나시죠? 그 차량 추격전에서 차에 위에다가 책을 붙이고 그리고 유리 안에 모래주머니를 넣고 정말 그게 방호가 되나? 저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따단! 그래서 일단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모가디슈에서 첫 번째는 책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무, 나무 뭐 이렇게 문 같은 걸 띄어서 나무 문을 덧댔고 그 위에 철판, 혹은 그 안에 철판, 그 위에 나무 문이었죠. 나무 문은 달리다가 뭐 길이 퉁퉁거리면은 없어지기도 하고 차랑 차랑 박아가지고 나무 문이 날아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일단은 요렇게 만들어서 붙인 다음에 어 아까 봤던 그 테스트랑 얼마나 결과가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히히히히히. 보시듯이 일반 아까 그 똑같은 차체, 그리고 그 앞에 책과 나무와 철판을 덧붙인 접층, 그리고 그 뒤에 타겟. 그래서 어, 어떤 효과가 나는지, 쐈을 때 관통이 되는지 이런 거를 좀 보려고요. 천구백구십 년도 그 옛날 차들이 훨씬 더 튼튼해요. 그래서 이 차보다는, 이, 이 차 강판보다는 튼튼할 겁니다. 자, 사격합니다.
완전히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총알에 맞아도 방탄은 일단 잘 안 돼요. 방탄은 안 되는데 탄이 확실히 찌그러져서 이렇게 위로 가서 맞습니다. 보셨죠? 예. 아, 총알의 힘은 무섭구나. 예. 그래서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는 이렇게 뚫릴 수 있는데 또 차가 달리고 천구백구십 년도에 차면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완전히 뚫렸습니다. 보시듯이 뚫려 버렸습니다. 따란. <laughs> 예. 근데 천구백구십 년도 차에 좀 강한 강판에 지금 저 차는 안에 내장재가 없거든요. 내장재가 있고 차가 달리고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기대해 볼 만한데 약간 너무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사입구, 사출구. 예. 자, 이번에는 자동차에, 자동차 유리에 어떤 것은 책을 댔고 어떤 것은 이런 모래주머니를 댔죠. 그래서 책은 대강 결과를 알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해봤잖아요. 모래주머니는 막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해보죠. 저는 모래주머니에 조금 더 기대를 겁니다. 예, 모래주머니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대망의 마지막 테스트. 자, 쏴보겠습니다. 자, <laughs> 두 번의 테스트는 없습니다. <laughs> 이때가 제일 궁금한 것 같아요. 사입구뿐이 안 보여. 안에 어떻게 돼 있을까 제일 궁금해요. 가보죠. 자, 오하이오 주 번호판, 당신은 어찌하여 캘리포니아에서 생을 마감하게 됐는고. 자, 유리창 깨끗이 뚫었고, 그리고 이 모래주머니도 앞면, 앞면에는 뚫렸습니다. 오! 자, 보셨죠? 사출구가 없어. 막았어. 예. 역시 모래주머니가 최고야. 방탄조끼단 번외편 스핀오프 태상호의 마음대로 방탄조끼단. 오늘 영화 모가디슈의 차량 추격전, 차량 추격전에서 차에 이 방탄 효과를 덧붙이기 위해서 책과 문과 그리고 어, 철, 철망 이런 거를 덮고, 그리고 유리창에 모래주머니를 달았었죠. 방탄 효과를 더 주기 위해서. 정말 방탄 효과가 어떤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해봤습니다.
비교적 싼 예산으로, 예, 얼키설키 해봤는데 정말 재밌었어요. 전 옛날 구십 년도의 차량이면 모르겠지만 지금 현대 차량에 책과 나무 그리고 얇은 철판을 덧대는 거는 그렇게 방탄 효과가 없다. 제대로 된 방탄 철판이 들어가야 된다 라는 게 오늘의 교훈이었고요. 또 하나는 만약에 그런 게 없으면 제일 좋은 거는 전통적인 모래주머니다. 모래주머니는 저 모래주머니 하나였는데도 못 들었어요. 그래서 모래주머니 아이디어가 제일 좋았다 라는 걸 알려드립니다. 모래주머니 최고! 앞으로도 예산하고 촬영팀이 주어지면은 이런 많은 재미난 거를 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궁금한 것 좀 해볼게요. 예. 재밌게 보셨으면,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뭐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어떤 실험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 그러면 다음 이 컨텐츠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탄조끼단.